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부터요. 독서 이론이라는 새로운 영역이 독서 파트에 들어왔거든요. 그 원형이 되는 문제와 선지의 구성이 어떤지 분석적으로 볼 건데요. 그 전에 미리 풀고 왔거나 아니면 이거 멈추고요. 푼 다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다 읽었다고 치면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 이게 전체 글의 화제어네요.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비판적 종합적으로 탐구하는 독서다. 이러한 독서는 목차나 책 전체를 훑어보아 글의 전체 구조를 파악하고, 끊었으니까 쉼표 끊어갈게요. 필요한 부분을 찾아 중점적으로 읽을 내용을 선별하는 것으로 선별하네요. 이어 독자는 글 표면에 드러난 내용을 정확하고 충분하게 읽기, 사실적 독해, 글 이면의 내용을 추론하고 비판하며 읽기, 추론적 읽기, 비판적 읽기, 여러 관점을 비교하며 종합적으로 읽기와 같은 여러 방법을 적절히 조합하여 선별한 내용을 읽게 된다. 선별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 나왔네요. 선별. 그러니까 중점적인 내용을 선별해서 읽은 거죠. 이 과정에서 독자는 자신의 배경 지식과 새로이 얻은 지식을 통합하여 의미를 구성한다. 당연한 얘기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개인의 머릿속에 구성된 의미는 다시 다른 사회 구성원과의 상호작용을 거쳐, 그러니까 다른 사회 구성원하고 토론 같은 거 하나 봐요. 재구성된다. 그러니까 한번 구성된 내 머릿속의 얘기가 재구성된다 이런 거네요. 따라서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의 의미 구성은 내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A뿐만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도 이루어진다. 그냥 가지 말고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지금까지 어떤 얘기를 했냐면 특정 주제를 어떻게 하느냐, 심층적으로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를 하는데 목차 같은 걸 보아서 목차에는 전체적인 구조가 나오거든요. 이 목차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을, 그러니까 중요한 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걸 내가 선별해서 그래서 읽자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 읽는 겁니다. 읽는 건 읽고 이해한다. 독해. 그리고 이 독해된 것을 그냥 가지 말고 내 배경 지식하고 결합시켜서 의미를 구성하고, 이렇게 구성된 의미로 그냥 놔두지 말고요. 다른 사회 구성원, 줄이면 뭘까요? 타인이겠네요. 타인과 상호작용을 거쳐서 이렇게 해서 구성된 내용뿐만 아니라 재구성하자.
그건 얘기한다면 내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사회적인 의미도 있을 거다. 옛날 글의 구조가. 더 읽어볼게요. 이를 감안하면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에서는 기록, 기록의 역할이 부각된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기록의 역할이 부각된대요. 중요하다는 거네요. 탐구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구성한 의미를 기록하는 것은 읽은 내용의 망각을 방지하며, 그러니까 읽은 내용을 그대로 기억하는 거네요. 비판과 토론의 자료로서 사회적 차원의 의미 구성에 기여한다. 또한 보고서, 논문, 단행본 등의 형태로 발전하여 공동체의 지식이 축적되는 토대가 된다. 이렇게 볼 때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기 위한 독서는 학문 탐구의 과정에서 글을 읽고 의견을 주고받으며 토론하는 강론 또는 기록을 권유했던 전통과도 맥을 같이 한다라고 해서 특정 주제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독서에서 어떤 게 중요하냐면요. 기록이란 게 중요하대요. 네, 기록이라고 하는 건 망각하지 않도록 하는 거고요. 개인적인 차원이죠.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사회적 차원의 의미 구성에 기여하는데 비판이나 토론의 토대가 됩니다. 내가 메모하거나 어디 적어놓은 내용을 가지고 비판하거나 토론할 거고요. 그뿐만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공동체의 지식이 축적되는 거예요. 공동체의 지식이 쌓이는데 기여한다라는 거네요. 그만큼 기록이 중요한 거고, 그게 결국 강론의 전통하고 연결된다라고 했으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다 우리 조상들의 강론의 전통하고 관련된대요. 자, 질문 하나. 선생님, 이렇게 글을 읽으면서 요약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간단하게 메모하는 습관은 필요한데 거기에 덧붙여서 내가 지문을 다 읽고 푼 다음에 복기하는 과정에서 한 번쯤 이렇게 정리해 놓는다면요. 내가 이 글 자체를 기억하지 않더라도 앞으로 어떤 걸 할 때 좋냐면 내 머릿속에 정리한 나름의 틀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글은 아니었죠. 독서 지문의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 지문의 난도에 비하면 대단히 평이한 난도였다는 것도 확인될 수 있고요.